자, 11번 문제 같은 경우에 선생님이 문제를 좀 많이 잘랐어. 문제를 좀 잘랐고요. 자, 앞에 길게 설명 나와 있는 내용은 그냥 보어의 전자전이에 관련된 내용들 쭉 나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핵심은 요거죠. 자, A4에 해당하는 에너지는 발머 계열의 파장 기역과 그 다음에 라이먼 계열의 파장 니은에 각각 해당하는 에너지의 합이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와 있고요. 자, A4부터 찾아봅시다. A4는 어디야? 라이먼 계열이죠. 그럼 라이먼에서 에너지가 넓은 쪽부터 봐야 돼? 좁은 쪽부터 봐야 돼? 넓은 쪽부터 봐야 되는 거야. 무조건 넓은 쪽이 에너지가 큰 거야? 작은 거야? 작은 거야. 에너지가 작은 쪽에서부터 에너지가 큰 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어때지는 거야? 커지는 거죠. 따라서 라이먼 계열 중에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건, 라이먼은 무조건 몇 번으로 떨어지겠니? 1번으로 떨어지겠지. 따라서 얘는 몇 번에서 몇 번으로 떨어져? 2번에서 1번으로 떨어지는 거야. 얘는 몇 번에서 1번? 3번에서 1번. 얘는 4번에서 1번. 그리고 A4는 몇 번에서 몇 번? 5번에서 1번으로 떨어지는 게 A4가 되겠네. A4는 몇 번에서 몇 번이야? 5번에서 1번으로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자, 따라서 5번에서 1번으로 떨어지는 게 A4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5번에서 1번으로 떨어지는 걸 라이먼하고 발머를 가지고 합쳐서 만들어야 된다. 그럼 발머는 무조건 몇 번으로 떨어져야 되겠니? 2번으로 떨어져야 되겠지. 그리고 라이먼은 무조건 몇 번으로 떨어져야 되겠니? 1번으로 떨어져야 되겠지. 이 두 개를 합쳐서 5번에서 1번하고 같은 숫자를 만들으래. 그러면 얘는 1번으로 가는 거니까 이게 중첩되지 않으려면 무조건 2번에서 1번으로 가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발머는 몇 번에서 몇 번으로 떨어뜨리면 되겠어요? 5번에서 2번으로 떨어뜨리면 되겠지. 따라서 5번에서 2번 가고 2번에서 1번 가니까 누구랑 같아지겠어? 에너지의 크기가 5번에서 1번으로 떨어지는 A4랑 같아지겠지. 오케이. 자, 따라서 2번에서 1번으로 가는 건 누굽니까? A1이 되겠죠. 2번에서 1번. 그 다음에 발머 계열은 몇 번으로 떨어지는 거라고? 2번으로 떨어지는 거. 마찬가지야. 이렇게 갈수록 에너지가 커지는 거니 작아지는 거니? 에너지가 커지는 거야. 따라서 에너지가 작은 쪽부터 봐야 돼. 2번으로 떨어지는 것 중에 가장 에너지가 작은 게 3번에서 2번. 얘는 몇 번에서 2번? 4번에서 2번. 얘는 몇 번에서 2번? 5번에서 2번이 되겠지. 따라서 5번에서 2번으로 떨어지는 건 뭐가 되겠습니까? B3가 되겠죠. 따라서 이 둘을 더한 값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